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은퇴하고 시니어로 집에서 제가 주얼리를 개발해서 혼자 무자본 온라인 주얼리 창업 교육도 하고 있고 또 여러 가지 그러한 온라인에서 의미 있는 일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에게 풍요로움과 결핍 두 가지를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풍요로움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우리가 복이죠. 내가 항상 편하게 살 수가 있고 또 어려움을 느낄 수가 없는데 살아가면서 우리가 부모로부터 받은 것이 없다 할지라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저는 결혼하고 나서 일찌감치 스스로 제가 결핍을 경험을 했습니다. 결혼 당시에 저희 장모님에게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장모님, 비키니 옷장과 흑백티비 두 가지만 준비해 주시고 나머지는 현금을 통장으로 넣어달라고 이렇게 당돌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이 쓴 책에 거기에 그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당시에 저희 장모님에게 했던 그 스토리가 그대로 이 책 속에 들어가 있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 당시 저도 굉장히 어려운 환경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똑같은 결혼 당시에 많은 친구들이 예를 들어서 전세로 그 편한 아파트에 사는 것보다는 저는 차라리 그것으로 비용을 줄여서 제가 열두 평짜리 연탄 때는 그 허름한 집을 구입을 했습니다. 제가 결혼 당시에 저는 일 가구 일 주택을 갖고 있었던 것이죠. 그것이 금액이 얼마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저는 일찌감치 어려운 시기에 제가 스스로 그 결핍을 통해, 통해서 경제적 관념을 제가 일찌감치 터득한 것이죠. 비록 오 층 허름한 집이었지만 지금 생각하면은 지금 이렇게 편하게 좀 제가 그래도 은퇴하고 대다수 대한민국의 대기업에 오래 다니는 사람들은 작은 여유를 좀 누릴 수가 있는데요. 저는 특히 결혼하고 나서 정말 그 당시부터 결핍을 내가 경험을 해서 종잣돈을 마련해서 지금 우리가 말하는 경제적 자유라고 하는 것이 사람마다 뭐 상황에 따라 그 규모라든가 설정이 틀리겠지만 저는 지금 사실 편하게 자유롭게 이렇게 작은 여유를 누리면서 제가 유튜브도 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을 만난 것이 참 감사한 일입니다. 내가 만약 예를 들어서 풍요로움을 겪었다라고 하면은 지금 현재 내가 여러분에게 그 풍요로움을 이야기해봐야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저는 젊은 날 그 결혼 당시부터 스스로 내가 어려움을 택했고 그 십 년간의 시간을 통해서 제가 짠테크를 통해서 정말 봉급쟁이 한 달 살기도 버거운데 거기에서 단 몇만 원 또 얼마를 모아서 종잣돈을 마련해서 저는 십 년 만에 자동차를 샀습니다. 그 십 년이라는 세월에 정말 여러분도 얼마나 잘 느끼 계시겠지만 그 당시 제가 결혼할 당시에는 대다수가 그 소나타 그 차를 좀, 어, 사는 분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저는 그 당시에 제가 장모님이 주신 돈과 집에서 주신 어머님이 주신 약간의 돈으로 저도 편리한 아파트를 사서 편하게 살 수 있었지만 저는 그것 대신에 말씀드린 것처럼 결핍을 택한 것이죠. 지금 되돌아보면은 내가 풍요롭고 편한 집에 살았을 때보다 그 열두 평 되는 집에서 오 층짜리 집에서 겨울이면은 그 동그란 쇠통에다가 연탄을 일 층까지 내려가서 들고 올라와서 허름한 집이다 보니까 아파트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내가 상-, 처한 상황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그 나의 역할을 다 하다 보면은 거기에서 내가 정말 그 생각할 수 없던 그러한 생활 철학을 깨닫치고 내가 거기서 경제적 관념을 느껴서 이렇게 훗날 세월이 지나다 보면은 내가 스스로 경제적 자립을 느끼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어려운 상황이 만나면은 그것을 내가 스스로 비판하지 말고 또 힘겨워하지 말고 거기서 내가 작은 그 시드머니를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계기를 만들어서 훗날 여러분이 다시 한번 그 오랜 세월을 되돌아볼 때, 아, 나도 내가 참 그래도 자랑스럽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결핍은, 결핍은 나를 더 높게 하는 그러한 원동력이라는 것입니다. 화이팅 하시고요.